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게이밍 루머 레딧입니다. 유명한 게임판 유출자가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 다시 한번 연기될 거라고 암시하다. 트위터 유저 티파니 트레드 무어는 올해 이쓰리 취소를 사전에 맞춘 것으로 유명한데요. 이번에 요상한 트위터를 하나 올렸습니다. 만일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 다시 한번 연기되면 어떻겠냐고요. 만일 사펑이 올해 출시하는 게 아니면 어떻겠냐고요. 이천이십일 년쯤 말이죠. 그저 한번 물어봤다는 말로 트윗은 끝맺었습니다. 베스트 댓글로는 해당 유출자는 여러 잘못된 정보를 유출한 바 있기 때문에 사펑이 연기된다는 암시를 백 퍼센트 믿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해당 유출자는 닌텐도 다이렉트 날짜도 유출한 바 있는데요. 비슷하게는 맞췄지만 정확한 날짜를 맞추지는 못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베스트 댓글로는 씨디피알 매니지먼트에 뭔가 문제가 있어 보이는 게 분명한 상황에서 추가 연기가 이뤄져도 놀랍지는 않을 거라 말했습니다. 그 다음 유저도 연기 확률이 높을 것 같다고 추정했습니다. 심지어 현재 씨디피알은 트위터의 마케팅도 중단했다면서요. 그게 씨디피알이 십이월 출시에 자신감이 없다는 걸 보여준다고 지적했군요. 이 사펑 공식 트위터의 침묵도 사펑이 또 연기될 거라는 소문에 불을 지폈죠. 트윗 유저 피와이오는 사이버펑크 공식 트위터 계정이 십 일 넘게 침묵 중이며 십이월 십일 출시일도 트윗 배너에 걸려있지 않다는 점을 지적하고는 게임이 또 연기될 것 같다며 슬퍼했는데요. 그러자 씨디피알 커뮤니티 리드 마르친 모모트가 대댓글을 달아주었습니다. 십이월 십일 출시 배너가 담긴 씨디피알 공식 트위터 사진으로요. 즉 루머가 제기된 이후에 씨디피알은 공식 트위터 배너를 바꿨습니다. 아이지엔입니다. 루머 이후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 십이월 출시를 재확인하다. 사펑이 이천이십일 년으로 연기될 거라는 루머에 씨디피알 측이 나섰습니다. 루머를 직접적으로 부정하기보다 십이월 십일 출시를 재확인하는 식으로 말했군요. 씨디피알 대변인은 우린 원칙상 루머나 추측에는 코멘트하지 않지만 현재 우리는 십이월 십일 출시에 맞춰 우리의 모든 에셋을 업데이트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코멘트는 이게 끝입니다. 한편 최초 루머 유출자인 티파니 트레드 무어는 다시 한번 다음과 같은 트윗을 올렸습니다. 일단 씨디피알이 어제자로 십이월 십일 출시 날짜를 담아 계정 프로필을 업데이트한 것 같다고요. 사펑의 추가 연기 루머가 돌자 반응한 조치 같다면서요. 하지만 여전히 자기는 확신이 안 선다며 씨디피알 내부에서 나쁜 소식을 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일월로 다시 한번 게임이 연기될 수 있다면서요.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 비디오 에디팅이 훌륭한 게임 메카닉이 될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입증했다.
마틴 스코세이지는 셀마 스쿤메이커가 아니었다면 아무것도 아니었을 겁니다. 브라이언 드 팔마는 폴 허시가 아니었다면 영화판을 바꾸지 못했을 겁니다. 스파이크 리 역시 베리 알렉산더 브라운이 없었으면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위대한 영화 감독은 오직 위대한 편집자만큼만 위대해질 수 있습니다. 편집자는 원본을 가지고 최고의 샷을 골라내고 어떤 시퀀스가 긴장감을 창출하고 감정을 증폭시킬지 결정하는 사람들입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의 세계에선 많은 게 바뀌어 있습니다. 영화가 주는 즐거움은 brain dancing으로 대체됐습니다. 완전한 감각적 경험을 주는 매체로 말이죠. 그래서 유저는 다른 사람의 기록된 생각, 기억, 느낌에 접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나이트시티에서도 오래된 룰은 여전히 통합니다. 브레인댄스 스튜디오는 미친 짓을 해줄 직원이 필요합니다. 최고로 위험하고 최고로 짜릿한 상황을 찾아 그것을 기록해 스튜디오로 가져와야 하는 거죠. 하지만 그것만큼이나 필수적인 건 고객에게 보여줄 영상을 편집해줄 기술자입니다. 사이버펑크 소스북 라커보이에서 콜린 피스크는 이렇게 적은 바 있습니다. 그저 공항에 도착하기까지 이십 분을 기다려야 한다면 그 영웅의 여정을 누가 느끼길 원하겠냐고요. 씨디피알은 티알피지를 게임으로 이식하면서 흔히 간과되곤 하는 편집자의 스포트라이트를 맞췄습니다. 그리고 피스크와 그의 동료 사이버펑크 작가들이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꿈도 꿀 수 없었던 비디오 에디팅 소프트웨어를 고안했죠. 처음 사펑 이공칠칠에서 브레인댄스는 단순한 재생 장치쯤으로 소개됩니다. 우린 어느 후미진 곳에 있는 가게에서 아드레날린이 솟구치는 강도짓을 구경하게 됩니다. 흥분한 강도가 쳐들어가 가판대에서 돈을 거머쥐지만 숨어있던 누군가에게 총을 맞고 쓰러지죠. 바로 이런 게 브레인댄스 스튜디오가 돈 받고 파는 경험입니다. 법을 위반하는 쾌감에 죽기 직전의 마지막 느낌이 어떤지까지 맛볼 수 있게 해주는 거죠. 하지만 그 다음 세션에서 플레이어에게는 프리 카메라가 주어집니다. 봤던 씬을 확대할 수도 있고 어떤 각도에서든 상황을 바라볼 수 있죠. 프레임을 얼릴 수도 있고 되감을 수도 있고 앞으로 빠르게 돌릴 수도 있으며 오디오 레이어를 바꿀 수도 있고 백그라운드 노이즈를 고립시킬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 씨디피알은 현실 영상 편집과 아주 가까운 도구를 우리에게 제공하는 겁니다. 그걸 갖고 노는 건 재밌기 때문이죠. 비티엘 게임즈의 닉 트링갈리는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또 이야기를 재구성하는 것을 즐긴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편집 toolset을 적절히 간소화하기만 한다면 그건 게임으로 쉽게 이식될 수 있죠. 그 도구로 게임을 플레이어가 이해하기 쉬운 방식으로 상호작용할 수 있는 겁니다.
사이버펑크에서 편집 모드는 탐정 도구이기도 합니다. 섬세한 디테일을 찾아내는 데 쓰는 거죠. 우리는 감시 카메라 쪽을 살피는 과정에서 강도를 죽인 자가 처음 그에게 총을 건넨 자와 동일 인물이라는 걸 알게 되죠. 이런 메카닉은 최근 많은 triple A 게임에서도 시도됐습니다. 와치독스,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 리멤버 미, 라이프 이즈 스트레인지까지 말이죠. 사람들의 기억이 상품이 되는 세상에서 플레이어는 씬을 되감고 조정하여 다른 결과를 산출해내게 됩니다. 프란시스 포드 코폴라가 지옥의 묵시록 엔딩을 개선한 것처럼 말이죠. 사펑 이공칠칠은 우리에게 기록된 스토리 속 사건을 바꾸는 것을 허락하진 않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새로운 관점으로 프레임을 재구성하도록은 허용하죠. 이런 식으로 게임은 우리에게 스토리를 들려주고 플레이어가 상호작용에 참여할 수 있도록 초대할 뿐 아니라 플레이어가 게임 속에서 스스로 스토리를 다른 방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도록 허락하는 겁니다. 이건 꽤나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나이트시티에서 브레인댄스를 운영하는 주디는 우리에게 에디팅 모드를 우리의 작은 샌드박스쯤으로 생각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분명 그것 이상입니다. 영상 편집은 그 세부 사항과 정밀한 모두에서 게임 메카닉에 광범위한 영향을 주는 게 분명합니다. 개발자 트링갈리는 말합니다. 자기만의 방식으로 스토리의 실체를 벗겨내는 것에는 묘한 매력이 있다고요. 허 스토리, 아우터 와일즈, 리턴 오브 더 오브라 딘을 보라면서요. 그건 디자이너와 플레이어 둘 다에게 매력적이라고 하네요. 이런 트렌드가 계속되면 어쩌면 게이머들은 감독 스코세이지와 함께 편집자 스쿤 메이커의 이름도 기억하게 될지 모른다네요. 락페이퍼 샷건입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의 탐정 놀이는 배트맨 아캄 같아서는 안 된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의 탐정일은 정말 훌륭할 가능성도 있고 정말 짜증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글쓴이는 하이테크 장비와 고전적 방식의 연역 추리를 결합한다는 아이디어는 사랑합니다. 글쓴이가 보기에 탐정일이 의미 있어지게 하는 핵심은 우리가 스스로 단서를 찾을 수 있도록, 직감을 따라가 볼 수 있도록, 그리고 잘못된 결론을 내릴 수 있도록 허락하는 것에 있습니다. 뭔가 단서 수집 과정에서 놓친 게 있으면 말이죠. 데빌스 도터 같은 최신 셜록 홈즈 게임이 그 예입니다. 우리는 잘못된 용의자를 체포할 수도 있고 제대로 체포했지만 보내주는 결정을 할 수도 있죠. 아니면 게임 파라다이스 킬러도 한 예입니다. 우리는 이 게임에서 누가 왜 범죄를 일으켰는지 정확히 파악했지만 동시에 법정에서 유죄를 끌어낼 만큼 충분한 증거를 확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탐정 놀이에는 브레인댄스가 핵심인 것으로 보입니다. 브레인댄스는 매우 인기 있는 엔터테인먼트이지만 범죄 현장을 되돌려보며 중요한 단서를 수집하는 데도 쓰일 수 있는 거죠.
이건 배트맨 아캄 게임들의 detective vision을 떠올리게 합니다. 근데 그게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아캄 게임에서 범죄 현장 조사는 fucking boring, 즉 욕 나올 정도로 지겨웠기 때문이죠. 물론 처음 몇 번은 그럴싸하죠. 하지만 그 이후에는 그저 컴퓨터가 체크하라고 지시하는 체크박스에 체크하는 행위에 불과합니다. 필요한 모든 오렌지 비틀을 스캔하고 나면 우리는 배트맨이 알아서 결론 내는 혼잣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 글쓴이가 탐정 미스터리물을 정말 좋아하는 이유는 경찰이 되고 싶어서가 아니라 퍼즐을 푸는 걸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게 미스터리를 구성하는 핵심이죠. 나이트시티의 브레인댄스 기술은 멋져 보입니다. 주위 구경꾼들의 대화도 막 엿들을 수 있고 말이죠. 하지만 한편으로 브레인댄스는 너무 아캄의 또 다른 버전으로 보입니다. 공정하게 말하자면 우리가 데모로 지켜본 브레인댄스는 아마 튜토리얼 파트쯤에 불과할 겁니다. 그러니 실제 게임을 해보면 그저 카메라 앵글 돌리는 게 전부인 건 아닐지도 모르죠. 하지만 브레인댄스 같은 무지막지한 첨단 기술은 어쩔 수 없이 탐정 일을 너무 쉽게 만듭니다. 우리가 관여할 여지가 없어지는 거죠. 오늘날에도 그건 모바일 폰 난제로 불립니다. 그저 누군가에게 문자를 보내 문제를 풀 수 있는 상황에서 우린 미스터리를 창출하기 위해 하나의 파티 전체가 배터리가 방전됐다고 가정하거나 아니면 계속 아가사 크리스티 시절의 미스터리만 영원히 반복하고 또 반복해야 하죠. 모든 걸 지켜보는 전능한 기술적 눈은 마이너리티 리포트에서 단지 몇 걸음 떨어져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우린 영화를 통해 그게 어떤 결과로 이어지는지 알고 있죠. 글쓴이는 네 개의 퍼즐 조각을 맞추고 났을 때 빠진 다섯 번째 퍼즐 조각은 과연 어떤 모양인지 추측할 수 있고 그런 방식으로 퍼즐을 풀길 원합니다. 그저 카메라가 전체 퍼즐을 기록했기에 단순히 그걸 돌려보고 다섯 번째 퍼즐을 맞추면 되는 게 아니라요. 그건 치팅이라는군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내였습니다.